이번 데모는 BW powered by HANA 솔루션을 유통 industry의 시나리오를 통해 소개하는 데모입니다. 유통 industry의 주요 이슈인 재고 관리 문제, 특히 품절 이슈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누구나 쇼핑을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물품이 품절이 돼서 못 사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이건 당장 쇼핑, 구긴, 소, 쇼핑 중인 고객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또 상점 주인에게도 더 많은 피해가 가는 일입니다. 현재 기술로는 세일즈 이력 그리고 지금 당장의 세일즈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판매 가, 가시성을 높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데모로 들어가기 전에 데모 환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포스를 통해 각 대리점에서 판매 정보를 세일즈 데이터 관리 시스템으로 업로드하고요. 비더블유를 통해 실시간으로 SAP HANA에 해당 테이블 데이터를 저장하게 됩니다. BW 칠 점 삼공을 통해 세일즈 데이터 정보를 조회할 수가 있겠죠. 또 이알피에는 재고 정보를 가지고 있고 이 정보가 SAP HANA에 로딩이 됩니다. 이제 저희가 원하는 실시간 재고 정보를 이 환경을 통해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엑셀은 소매상인 입장에서 재고를 분석하는 리포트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삼월 이십팔일자의 현재 물품 재고 현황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이 리포트에서는 각 물품별 전체 판매 수량, 현재 재고, 그리고 시간당 판매 개수를 기준으로 남은 재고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예상 시간을 보여주는데요. 이 예상 숫자가 나오기까지 어떻게 그 밑단에서 동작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SAP HANA 데이터베이스의 access layer인 SAP HANA Studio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일즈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특정 시점, 즉 삼월 이십구일의 데이터를 조회합니다. 아직 데이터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모의 세일즈 데이터를 만들고자 합니다. 프로세스 체인을 준비를 했고요. 실시간으로 SAP HANA에 데이터를 전송하겠습니다.
HANA Studio에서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총 십삼만 건의 데이터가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AP HANA는 별도의 추가 작업 없이도 로딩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도록 합니다. 리포트에서 조회한 테이블을 직접 읽는 건 아니고요. SAP HANA에 특화된 view인 Analytical View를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의 큐브라고 생각해도 무관한데요. 리포트에 필요한 attribute들을 선택해서 보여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비더블유로 돌아와서 SAP HANA에서 만든 모델을 BW on HANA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Virtual Provider에서 새로운 기능인 Based on HANA Model이라는 옵션을 통해서 비더블유에서 SAP HANA에 직접 접속을 하고요. 아까 스튜디오에서 봤던 Analytical View를 바로 이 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Virtual Provider를 통해 비더블유와 HANA Studio를 연결합니다. 여기 이 분석 모델은 데이터 흐름 없이 direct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분석 모델의 key figure들이 나와 있고요. SAP HANA의 attribute와 매핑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키 같은 경우 세일즈 수량과 매핑되어 있습니다. 다른 키들도 동일하게 매핑되어 있고요. 분석 리포트에서 향후 재고를 예측하기 위해 이알피에서 재고 정보도 가져왔습니다. 다시 분석 리포트로 돌아가서 방금 생성한 모의 데이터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삼월 이십구일로 맞춰놓고 조회를 하면 다섯 개의 물품이 지금 품절 위기이고 세 개의 물품이 오늘 문 닫기 전에 품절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결과를 통해서 이 품절 이슈를 어떻게 대응할지는 소매상인이 결정을 하면 되겠죠. 이 소매상인은 재고 분석뿐만 아니고 각 물품별로 세일즈 성과도 궁금해할 수 있겠죠. 이 예제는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 물품에 대한 분석입니다.
지금까지의 판매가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알아볼 수 있는데요. Golden Corn Flakes의 sales가 열 시 이후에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Demo는 여기까지고요. BW Powered by HANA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experience sap hana 닷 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